그럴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여수. 어서 오여수. 아, 나 근데 신발 내 거 신고 진짜 애들이 좋아하고 할만하다. 진짜 디테일해.
일로 들어가야
여기 매표소 입구. 아, 추워 미쳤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손목 비제이 차야 돼.
아하.
어딨냐?
네, 저기. 다솜.
다솜 이거 하자. 하나씩 하고 다녀?
하나씩 하자. 그래, 기분 내.
하나씩 해? 와. 어, 여기 집 놓을 수 있어. 무서워. 갑자기, 갑자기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드래곤.
아, 갑자기 너무 무서운데? 아, 얘들아, 보라색 어딨어? 특대를 쏘겠어.
성인 대짜리.
어, 너무 큰가? <laughs> 잠깐만.
성인 대짜리 여기.
꽤나 크네? 머리 빠지면 안 돼요. 없어요, 머리.
그래서 오른쪽에 자전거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로만. 이거, 이거 한 번씩 읽어봐. 이용수칙 안전해야 되니까. 가방 사이에 튀어나오고 너무 귀여워.
루지 타고 내려오면 이제 다들 사라져 있겠다.
자, 확인하세요. 그렇대. 얘들아, 우리 조심해서 타자.
있어요.
아, 손실이다. 아, 무섭네. 아, 무섭네. <laughs> 아, 재밌겠다! 이 미쳤다!
무조건 이렇게 갑자기 재밌겠다 오늘.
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아, 갑자기 너무 신나는데?
핸들 놓고 영상 봐도 돼요? 추우면 핸들 놓고 돼요.
아, 네. 와. 와, 개춥다. 추워! 개추워.
브레이크 놓으시면 내려가요.
안 온다고. 내가 한 달이라 천천히 오는데 안 와.
맞지 않냐?
<laughs> 야! 야! 괜찮아? 화. 우와, 셀카 한 번만 찍어줘, 그쪽에서. 우와, 개무서워! <laughs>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어? 얘들아, 멀리 봐. 다솜아, 멀리 봐. 다솜아, 멀리 봐. 다솜아, 하늘 봐. 하나, 둘, 셋. 다솜아, 멀리 봐, 멀리 봐. 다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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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봐. 다솜아, 멀리 봐. 바닥 보면 안 돼. 바닥 보면 안 돼. 멀리 봐, 멀리 봐.
있어도 괜찮아.
하, 멀리 봐, 멀리 봐.
아니, 소리 지르지 마, 제발.
다솜아, 멀리 봐. 다솜아, 괜찮아. 우리 이거 한 번 타면 끝이야. 한 번만 타면 돼. 아, 평온하네. 다솜아, 이제 평온하다. 사실 안 평온한 것 같아. <laughs> 꽉 쥔 손. <laughs> 여기 여유로운 발재간. <laughs> 우린 괜찮아.
헬멧은 많이 떨어진 것 같아, 그지?
어, 헬멧이 많이 떨어졌네, 바닥에.
뷰티풀.
와, 뷰티풀 뭐라고? <laughs> 어, 곧 내려, 우리 곧 내려.
꼬마 버스 타요.
어, 예!
아니야, 너 조용히 해. <laughs> 박소연 조용히 해.
꼬마 버스 타요.
<laughs> 박소연 조용히 해. 박소연 조용히 해. 한쪽은 신나 있고 한쪽은 노는 게 제일 좋대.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무서워 죽겠는데 조용히 하라고.
무서워서 극복하려고 그러잖아.
조용히 해. 야, 손잡이 치지 마! <laughs> 손잡이 치지 말라고, 이승민!
핀 숲속 마을.
아, 졸라 웃기네, 진짜.
아, 무섭다고 손잡이 치지 마.
다 왔다!
다 왔어. 이제 떨어져도 돼. 여기서 떨어져도 살 수 있어. 떨어져도 살 수 있어, 이제. 안전을 위해 다리를 들어주세요.
안전을 위해.
<laughs>
안전을 위해.
뒤로 오세요. 자, 브레이크 잡으시고 당기세요.
같이 가자.
알았어. 네가 먼저 가잖아, 지금. <laughs> 같이 가자며. 가자, 가자, 가자. 우! 우! 우와!
야, 다솜이랑 같이 가 그랬잖아. 저거 누구야? 다솜이랑 같이 가 그랬잖아. 야, 네가 먼저 가잖아. 으악! 얘들아, 나를 두고 가지 마. 같이 가. 야, 같이 가. 야, 니네 이러고 있어? 같이 가. 아, 얘들아. 손 시려. 손이 너무 시렵다. 얘들아, 안녕. 반가워. 아, 꼴찌 됐잖아. 야, 진짜 너무하네. 요즘 재밌네.
나 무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어.
<clears throat>
근데 이건 이건 안 무서워. 이건 이건 안 재밌어. 얘는 안 재밌어?
나도 이거 안 재밌어. 아, 씨. 마음의 안정을 찾아야 돼. 자, 눈 감고 마음의 안정을 찾고.
너무 너무 무섭다.
아니야, 나는, 나는 그냥 평지다.
너는
나는 지금 그냥 평지다.
뽀로로를 불러봐요. 뽀로로뽀로로 뽀로로뽀로로.
<laughs>
웃지 마.
동영상, 와, 씨.
오, 야, 괜찮다.
와, 미쳤다. 와, 다솜이 옆에 걸린다. 와. <laughs> 가봅시다.
네 분이시고요. 티켓 드리면서 설명 한번 받으세요. 내장 닫아주시고요. 저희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키 제한 같은 거 적혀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올라가시면 됩니다.
야, 우리만 타겠는데? 사람이 없는데?
야, 그림자 귀엽다. 머리 툭 치고 있어.
야, 우리가
그림자 장난 아니야.
네, 네. 양 같지가 않네요. 일단 회전목마 먼저 타? <laughs>
하는 돌아다니면서 볼까?
어, 회전목마 먼저 타러 갈까?
그래요.
가자. 야, 미니 자이로 스윙은 우리가 탈 수 있는 거야?
어, 무섭다. 아니야.
무서운데?
그러니까.
내가 보고 올게. 아, 백구십이 하면 되잖아. 왜 들고 그래? <laughs> 일단 회전목마 먼저 타고 오자. 우리 워밍업 하고 오자. 야, 이왕이면 큰 말 타야지.
손 시렵다.
손 시려, 나도.
아,
으, 추워!
소리 너무 시려워.
아, 뭐야, 귀여워! 뭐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아, 우리 놀이기구 탄다.
와! 와! 우와!
너무 좋아.
<laughs> 야, 너무 초딩들 같아. 너무 부끄러워. 너무 부끄럽잖아. 한번 가. 기.
이, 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운 거 맞아?
가슴 할 수 안 죽어. 가슴 안 죽어.
야, 야, 이거 무섭네. 으.
준비 마치셨다면 범퍼카 바로 출발합니다.
바람 오지게 분다. 아, 네. 아.
어떻게 해야 나오는 거야?
안, 아이, 안녕. 우와. 우와.
얼어, 얼어 죽겠다.
우와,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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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가 길을 잘 찾고 있는 걸까?
군밤, 군밤 팔아. 우와, 귀여워. 이거 봐, 귀여워.
우와. 내 머리 꽂는 거?
하나씩 달까?
정수리가 냅다 꽂는 거 귀엽다.
귀여워. <laughs> 다들 꽃보이 어딨어, 다들? <laughs> 귀여워. 꽃 뭐야? 어쩔 거야? 꽃 어디 갔어?
보이잖아.
다들 즐겁구만. 맨발공원?
말라고 진짜로?
신발을 벗고? 아! 이런 짓 하지 말자. <laughs> 아, 왜 오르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거 누가 불렀는데? 누가 맨날 오르막길 내리 이거 한다솜이었나?
나 아니야.
아씨, 오르막길.
아니야, 올라먹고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나 서울 나 서울 혼자 가서 나 낙산공원 갔을 때 오르막길 다시는 안 간다고. 내가 <laughs> 나 오르막길 다시는 안 간다고 혼자 다짐을 했는데.
다시 왔.
야, 우리 두 마리가 앞에 가니까 조금 귀엽다.
귀여워.
자, 어디 갈까? 동백열차 타는 곳 어때?
좋아. 좋아.
<laughs> 아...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머리가 내 개 난리네. 동백꽃 잘 보이게 해주고 싶은데 안 보이네.